안녕하세요. 서실장 부동산TV입니다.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요, 경남 거창군 신원면 와룡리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는 산으로 빙 둘러싸였습니다. 산으로 빙 둘러싸여 있어서 포근하게 이렇게 감싸주는 땅이네요. 포근하게 감싸주는 땅이고요. 저 뒤쪽으로는 지금 뭐 창고 저렇게 보이시죠? 그 뒤쪽으로는 한 4가구 정도 사시고요. 그리고는 뭐 마을은 없습니다. 제 아래쪽으로 길은 두 갈래 길이에요. 양갈래 길인데 조금 한쪽으로는 마을 민가가 한 뭐 제가 아까 4가구 정도 된다고 했잖아요. 그 길을 그 약간 통과해서 들어오는 길이 있고요. 또 다른 또 한 길은 그 나만의 그 독립된 길이네요. 나만의 독립된 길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. 예, 땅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땅은 계획관리 지역이고요. 이렇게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. 아, 두 필지가 아니라 한 필지인데, 한 단이라고 할 건 없는데, 한 300평 정도는 현재 그 묵혀놔 있고요. 그리고 나머지는 지금 그 벼농사를 짓고 계시네요. 1366평, 좀 큰 평수입니다. 1366평이고요. 전봇대는 바로 내 땅에 이렇게 지금 저렇게 꽂아져 있어서 바로 그 가능하시고요. 그리고 이제 그 농사용 그 물은 가능합니다. 농사용 물은 있고요. 예, 농사용 물은 있습니다. 도로 있고 전기 있고 농사용 물 있습니다. 예, 여기는 그러니까 태양광 같은 경우에는 5가구 안에 있으면은 그 가능하시다고 그러네요. 태양광을 하셔도 가능하시고, 아니면 뭐 가축이라든가 농산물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좋을 것 같습니다. 도로 내 땅에 그 물려 있어서 건축 가능합니다. 건축 가능하시고요. 예. 바람도 잘 막아주고 산으로 둘러싸여서 바람도 잘 막아주고 여기는 뭐 아침부터 저녁까지 해는 잘 들어올 것 같습니다. 동남향입니다. 동남향이고 크게 뭐 뒤쪽으로 가려진 그게 없어서 해는 하루 종일 들어올 것 같습니다. 해는 하루 종일 들어올 것 같고요. 굉장히 따뜻합니다. 예, 포근하게 감싸줘서 따뜻하고, 정말 그 주인분이 조금 급하셔서 저렴한 금액에 지금 나와 있거든요. 이렇게 도로 물려 있고 땅 이렇게 이 정도에 다 쓸모 있는 이런 땅이 이 금액에는 잘 안 나옵니다. 이 금액대는 잘 안 나오는데 평당 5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조금 그 1000평 이상 찾으시는 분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
예, 그리고 더 또 괜찮은 거는 저 아래쪽으로 지금 현재 그 조망권도 괜찮을 거예요. 지금 현재도 조망권이 나쁘지 않고 괜찮은데 저 아래쪽으로 그 저수지를 그 공사를 하고 계시거든요. 뭐 지금 뭐 시끄러운 좀 공사 소리가 나는데, 거기에 지금 저수지 공사를 지금 한참 하고 있는 중이랍니다. 예, 한참 하고 있는 중이에요. 땅이 넓으니까 예, <laughs> 열심히 걸어가야 되겠습니다. 여기 지금 다 제 땅 지금 밟고 있고요. 예, 제 땅 밟고 있습니다. 도로 있는 쪽으로 조금 이렇게 가다 보면은 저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수양보들 지금 노랗게 보이시죠? 그 아래쪽으로 지금 저수지 공사를 지금 한참 하고 있습니다. 저수지 공사를 좀 한참 하고 있어서 좀 포크레인이랑 좀 시끄럽습니다. 조금. 예. 예. 전봇대 바로 있고 도로 바로 이렇게 내 땅에 접해져 있습니다. 예. 이렇게 돼 있고요. 한번 또 이쪽으로 해서 한번 뒤쪽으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. 저 뒤에 있는 그 묵혀져 있는 그 땅까지 해서 굉장히 땅은 넓습니다. 그리고 뭐 쓸모없는 땅은 없고요. 전부 다 쓸 수 있는 땅입니다. 예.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전화로 문의해 주시고요. 이렇게 그 착한 금액에 그 저렴하게 나와 있는 땅은 없습니다. 주인분이 조금 급하셔서 급매로 지금 나와 있으니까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시 되시고요. 오늘 아까는 좀 바람이 좀 불더니 오늘 굉장히 따뜻합니다. 햇빛은 오늘 하루 종일 따뜻하군요. 벌써 벚꽃이 다 피어가지고 마음까지 활짝 피게 만듭니다. 항상 좋은 일 있으시고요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